안녕하세요. 도침TV의 미스터 도침 손영훈 한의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척추관 협착증, 허리 통증의 5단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 통증에는 5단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유치원에 들어가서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그 다음 중학교에 들어가고, 그 다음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다니게 되죠. 이렇게 사람도 단계별로 성장하는 것처럼 허리 통증도 허리 협착증까지 단계별로 성장하게 됩니다. 따라서 내가 어느 단계에 있는가를 알고 앞으로 어떤 단계가 나타날 것인가를 정확히 이해하면 치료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듯 허리 통증은 총 5단계가 있습니다. 이 중에 3, 4, 5단계가 협착증에 해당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단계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1단계는 허리 디스크나 후관절의 압력이 높아지는 단계, 이 단계에서는 허리 통증이 나타납니다. 자, 앞에 척추 모형이 있는데요. 허리 디스크는 어디에 있죠? 자, 허리 디스크, 여기 허리 디스크가 있죠? 허리 디스크가 튀어나오는 것이 아니라 허리 디스크가 부풀어 오릅니다. 그러면 허리 디스크의 압력이 높아지죠. 이럴 때 사람은 좌우의 허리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아직은 허리 디스크가 튀어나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리 저림이라든지 이런 통증이 아니라 허리 좌우의 통증만 느끼게 되죠. 두 번째는 후관절. 후관절은 뭐냐면 위에 뼈와 아래 뼈가 만나는 양쪽에 있는 뼈 관절, 만나는 면, 이 뼈 관절이 후관절입니다. 이렇게 후관절의 압력이 높아지면 허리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앞에 있는 허리 디스크나 뒤에 있는 후관절이 많이 사용한다든지 다친다든지 이러한 것에 의해서 압력이 높아지면서 허리 좌우에 통증이 느껴지는 단계, 허리 통증만 느껴지는 단계, 이를 1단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허리 통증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다가 2단계가 되면 어떻게 돼요? 디스크가 탈출하게 됩니다. 자, 여기 빨갛게 디스크가 탈출을 했죠? 이 디스크가 탈출하면 이 디스크 주변에 있는 이 신경을 누르게 되는데요. 신경을 누르게 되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디스크 단계, 이 단계에서는 신경이 눌림으로써 다리 저림 등 보통의 디스크 증상이 발생합니다. 이를 2단계라고 합니다. 3단계에서는 디스크도 탈출하고 뒤에 있는 후관절도 압력이 높아지고 뼈도 굵어지면서 어떻게 돼요? 척추안이 좁아지게 되죠. 척추안이 좁아지게 되는 협착증 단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협착증이 발생하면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다리의 저림까지, 또 발바닥의 감각 이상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증상이 디스크하고는 크게 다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4단계가 되면 한 분절에서만, 4단계가 되면 한 곳에서만 있던 협착증이 어때요? 위아래까지, 여러 곳에서 협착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즉 여러 분절 협착증이 되죠. 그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걷다 쉬다, 걷다 쉬다 하는 간헐성 파행의 협착증만의 특징적 증상이 나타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4단계가 되면 3단계의 한 분절에서만 있었던 협착증이 여러 분절로 발전적으로 여러 분절까지 협착이 나타나게 되고 걷다 쉬다, 걷다 쉬다 하는 간헐성 파행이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5단계 허리 통증이 되면 어떻게 되냐? 5단계가 되면요, 당연히 여러 분절에 협착증이 있을 뿐만 아니라 뼈도 약해지고 근육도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가 새다리처럼 가늘어진다든지 허리가 뼈만 이렇게 앙상하게 나와 있다든지 골다공증과 근감소증을 동반한 협착증 단계가 됩니다. 이러면 우리 몸을 지탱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이 단계가 되면 많은 분들이 지팡이를 짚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잘 걷지 못하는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허리 통증의 5단계 잘 이해되시나요? 첫 번째는 허리 통증에서 시작해서 두 번째 단계는 허리 디스크 단계, 세 번째 단계는 어때요? 한 분절, 한 분절에서만 협착이 나타나는 단일 분절 협착증 단계, 네 번째 단계는 여러 분절로 협착이 파급되는 여러 분절 협착증 단계, 다섯 번째 단계는 골다공증과 근감소증, 척추 자체가 약해지는 협착증 단계. 이렇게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있죠. 이렇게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쭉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1, 2, 3단계를 잘 치료해야 4, 5단계 때 더욱더 잘 치료할 수 있습니다. 젊을 때 허리 통증인 1단계, 허리 디스크인 2단계, 이러한 1, 2단계 또는 한 분절에서만 협착이 나타나는 3단계까지 1, 2, 3단계를 잘 치료하면 4, 5단계가 더 치료가 쉬워집니다. 만약 1, 2, 3단계에 척추에 무리를 주면서 통증만 없애는데 급급하다면 어때요? 4, 5단계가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직장을 다닐 때 노후를 대비하죠. 이런 것처럼 젊을 때 나타나는 1, 2, 3단계의 허리 통증일 때 나이 들어서 나타날 수 있는 4, 5단계 허리 통증에 대비하는 현명한 치료, 평생의 허리 건강을 생각하는 현명한 치료를 해야 된다. 이것이 첫 번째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아토피 환자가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토피는 가려움이 심하기 때문에 가려움을 없애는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려움이 있다 그래서 가려움을 없애는 스테로이드 치료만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가려움이 순간적으로는 없어지겠죠. 이렇게 일시적인 가려움 개선은 가능하지만 결국 가려움은 잠복하게 되고 다시 언젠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는 스테로이드가 잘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가려움이 심해집니다. 그리고 피부는 변형이 됩니다. 코끼리 피부처럼 딱딱해지는 피부로 변형이 되죠.
그러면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처음에 가려움만 개선하는데 급급할 것이 아니라 처음 치료 때부터 피부 면역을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 허리 통증이 나타났을 때 통증 치료에만 급급할 것이 아니라 척추의 뼈를, 척추의 근육을 튼튼하게 할 수 있는 4, 5단계 노후를 대비한 허리 치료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고령화로 인해 4단계, 5단계 허리 통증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에는 허리 디스크나 단일 분절 협착증 정도의 2단계, 3단계 환자들이 많았다면 최근에는 여러 분절의 협착증이나 골다공증이나 근감소증, 즉 허리 자체가 약해져 있는 5단계의 허리 통증, 5단계의 허리 협착증을 동반한 환자분들이 많으신데요. 4단계, 5단계 치료에 중요한 것은 허리의 통증과 증상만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허리 자체를 튼튼하게 해주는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몸이 허약해질 때 몸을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보약 치료를 하게 되죠. 이런 것처럼 뼈와 근육이 약해져 있는 4단계, 5단계의 허리 통증에는 허리뼈와 근육 자체를 튼튼하게 할 수 있는 척추 보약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고령화로 인해 크게 증가하는 4단계, 5단계의 허리 통증, 여러 분절 협착증과 골다공증, 근감소증의 한의학 치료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치료를 하다 보면 허리와 다리 부위에 근육이 빠져서 가늘어지신 분들이 잘 치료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젊을 때는 다리가 이렇게 굵었는데 최근에는 가늘어졌다. 세월을 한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께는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고 그에 대한 해답이 한의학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허리 통증의 5단계를 살펴보았는데요. 이 5단계를 이해하면 올바른 허리 치료 방법을 선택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도침요법은 미세한 칼날 모양의 침으로 허리 통증을 만들어내는 딱딱하게 굳어진 유착을 없애고, 유착을 없앰으로써 허리의 역학 평형을 만들어 허리를 더욱 튼튼하게 만듭니다. 또한 수천 년 동안 척추를 강화하는 데 쓰여온 척추 보약, 바로 한약 치료는 고령화로 인해 늘어나는 여러 분절의 협착증과 골다공증, 근감소증을 동반한 협착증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성 근골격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도침치료가 널리 전파되기를 바랍니다. 도침TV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